덮쳤는데?
음.
뭐 안 켜지네. 그럴 리 있겠지.
<laughs>
저는 됐습니다.
모르듬 야기.
씨.
음.
둘 다 클 떴다.
어우, 이딴 걸 하고 있어. 씨.
오. 오, 사랑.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피해?
오, 사랑해요, 수연.
아.
어, 앞에다 끼웠구나, 저거.
어우 씨, 나 뒤잡기인 줄 알고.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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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 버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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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감정 걸렸다.
야, 저기 춤, 야, 저기,
오우, 르넬님, 오우, 예.
어, 어, 이거
저기 춤, 저기 춤 잘 추는데?
<laughs> 어, 오 예, 이제.
방금 안 풀어줬으면 죽었다. Thank you.
오우, 예.
<laughs> 모르듬 양이.
씨, 일단.
안 돼! 이런 씨발
파랑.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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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새끼.
나이스.
이런 시세발기.
시세에 밟군요.
이제 발.
여우 너무 귀여워.
그래.
인생 최대의 집중 중.
어떻게, 어떻게 자기 캐릭터가 봉제이냐?
귀여워.
어, 뭐야.
판다 나올 줄 알았는데 실망했다.
나 이거 왜 걸려?
아, 저거 나오자마자 걸리는 게 리얼 개억갈 아닌가?
아, 저거
아싸.
아싸.
원래 저 자리에 있으면 원래 나오자마자는 안 걸리는데?
아싸.
헛깎겜.
어, 아,
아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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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나이스. 뭐야, 저거.
오, 조심하시게.
핫.
조심하게.
제아가 게임 잘 만들었다고, 십 세야.
카운터.
카운터 이 새끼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쿨이야.
나 근데 파괴가 없어. 미안해. 등신슬비 미안해.
본비 사과.
아,
아, 나구나.
본비 사과.
무릎 사과를 빌라고?
뒤잡, 뒤잡, 뒤잡.
본비 사과.
아,
이거는, 어, 이거는 왜 안 맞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써야겠다.
나는 키위를 더 좋아해.
어.
심상찮네요.
느껴지는 거야. 조심하라고 아우님.
아, 귀여워.
오, 이 미친 새끼 이거.
이걸로 변해 있는 이유 빠르기 때문.
아, 여우가 더 빨라요?
네, 여우 폼일 때 이속이 빨라져요.
어, 실제로 이속이 빨라져.
어.
아, 미안! 반대로 먹었어.
이미 지나간 구슬에 미련 두지 마.
지나간 것은
띠릿.
나간대
나간 대로.
지나간 대로.
눈물을 흘리지 말자.
주연 없어요.
띠릿.
있어요.
있나요?
저도 없어요. 수연은.
어,
어, 소연 없어.
<laughs>
저긴 원래 없어요.
나도 소연 없어.
<laughs>
그냥
여기는 원래 없는 게 맞는 거
어.
저긴 원래 없어요.
아니야?
난 뒤를 돌아보지 않을래.
아씨.
어, 맥, 맥주 거품.
아니, 이딴 걸. 아니, 씨발.
맥주.
어, 자네가 그린 거야?
어우, 나이스.
뭐 거품을 끓여요?
<laughs> 끼려와.
끓여. <laughs>
거품을.
파란색 한 명, 파란색 한 명. 내가 갈게.
어?
벌목감 보고 했는데.
어, 잘못했네.
아!
그 뒷시야라서 안 보였어요. 나 내 시야에 원이 안 보이길래 아니 원 왜 안 나왔지?
괜찮아요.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내 뒤에 내 뒤에 있었네.
결과가 좋으면 안 좋지만 좋은 걸로.
띠릿.
다시 검색기로 있으면 너무 불안해.
어우, 다행이다.
아싸. 어허. 걔 들어갔다. 어, 감사.
<laughs> 감사의 연속.
오!
Thanksgiving Day야?
어.
네.
Thanks가 아니지, 프라이데이야.
야.
<gasps> 방금, 방금
저한테 왜 이러세요?
쉽지 않음.
대장망치 피 씨발.
네?
그냥 물약을 아까부터 이피였는데 그냥 물약을 안 먹은 거임.
카운터 날 수 있어. 아, 그렇구나.
응. 아 이건 먹어야 돼.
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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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카.
마이볼 개새끼야.
알새끼야.
격투 나- 나오게 돼.
수쳐.
어, 뭐,
나다.
나 때 싹 땅에 버려야겠다.
힘구. 맛있다.
그냥 던지게 돼.
오, 힘구. 무, 무력.
무력.
응?
아, 씨발, 힘구 존나 맛있나.
힘보다.
이거 근데 파괴 괜찮겠어? 소, 좀 부족할 수도 있어.
괜찮아요. 제가 많아요.
어차피 파 어차피 파괴 바온이 다 하는데.
미안해, 나 버러지라서 파괴가.
안 돼. 아니야, 너한, 뭐, 뭐라고 해야 되냐.
어, 다행이다.
카드 열, 포카드
혼자 때문에 안 되진 않아요.
너 때, 너 때문이 아니야.
열세 번 썼다.
<laughs>
아니야, 근데 파괴가 안 된다면 보통 나에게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 그 짤처럼.
아이씨.
만약 파괴가 안 된다면 슬비에게 그게 있을 확률이 높아.
혹시라도 화해가 안 된다면.
시간.
뭐 저렇게 캐릭이.
양손 빨강.
두 손, 두 손, 두 손.
뭐가 어색하다 했더니 폭전 안 끼고 왔구나.
괜찮아요. 저희 이제 폭전까지는 필요 없어.
어.
<clears throat>
어, 곰 괜찮아? 어, <laughs>
아, 알지만 아덴을 멈출 수 없었어.
그거, 그거, 그거.
오오오오!
괜찮지?
진수 새끼.
응.
어.
오!
오, 윈디 살았구나.
오, 씨발. 죄송.
어.
여기 왼쪽에 빨강 많음.
찌간.
와, 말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정말 몰랐어.
어,
아, 존나 멀어.
아, 존나 아픔.
어.
미안, 나 그쪽 갈게. 씨발 새끼야.
빵.
우와.
삼백 줄 슈노. 딜러 공 쓰지 마.
파랑이 한 명, 파랑 한 명.
저리 있다.
아, 혼자서, 혼자서, 파랑 혼자서.
어, 파랑 한 명.
혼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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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서.
아, 씨발, 존나.
나이스.
결과가 좋았다.
민첩했죠?
어, 야, 조심해, 조심해.
어, 씨발.
헤드, 헤드.
저, 저, 좆될 것 같다.
지정도 있다는 사실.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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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될 뻔했다.
아, 씨발.
감사해요.
앞에.
빵.
삼백 줄에 슈노가 나올 수 있다는 사실.
진짜요? 이번에는 무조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미안.
왼, 오른쪽.
슈노가 나올 거라는 사실.
오케이.
이거 하고. 나왔다는 사실.
아, 낸 채울 수 있는 게 카운터기밖에 없을 때. 그냥 손가락 쪽쪽 빨기.
모르도 금방 나올 수 있다는 사실.
오케이.
파랑색.
파랑 두 손.
이백칠십오 줄.
아, 씨.
괜찮아, you fine, you fine.
어, 딱 붙어, 딱 붙어.
많이 하네. 모르 나올 수 있어.
앞에 조심.
모르 나, 모르, 모르, 모르.
당당당.
어, 난 이때 위험핑 소리 들릴까봐 너무 무서워.
응,
나도
아.
응.
아, 가만히.
안 올라.
와, 존나 무섭다, 진짜.
이거 귀여워.
아, 드레이븐 살려주세요, 씨발.
아, 나왔다. 씨부레 거.
파, 빨강.
무슨 색이느냐, 빨강색이요.
망치, 망치 아파, 망치 아파.
아파.
아, 씨발, 시정 안 들고 왔네, 미친 새끼.
파랑, 파랑, 파랑.
파랑 두 개.
어, 씨발? 여기가 아니, 아니지요? 큰일 날 뻔했네.
괜찮, 괜찮.
결투.
짠. 나 아니.
아, 마리포사를 왜 썼을까?
아, 여긴 똥이야, 씨발.
어, 거기, 어,
뺄게요, 이거.
응?
음. 나이스. 콜 좋아요. 암수야, 던짐. 나 라담수야. 아니다. 암수 하나 남았다.
나 이제 아무 수 없어.
나이스. 잠깐 수리해주고.
잠깐 기다리면 돌아오겠지.
카운터 생각.
맞네.
빔 나올 수도 있어. 요즘 빔도 나오더라.
어, 빔도 나오긴 해요.
무력할 타이밍 안 됐나, 그러면?
아, 이거 요즘 빔 나와.
기만해.
되겠다, 찐무.
어,
무력하면 되죠?
나이스.
응.
우리 항상 이 타이밍에
음,
우리 항상
무력했어.
맞아.
와,
무력 되긴 해,
이때 찐무돼.
진짜?
이때.
강하다.
응.
강했어.
용맹을 기다리는 중.
네.
오케이.
한 명씩, 한 명씩.
팔강 하면.
빨간색이 없어.
어, 카운터.
나이스.
근데 나 카운터 못 쳐요.
어.
어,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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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아이고.
아, 아,
똥, 똥.
똥 조심해.
죄송.
와, 따따따따따.
죄송, 이거 저, 이거, 이거 저였는데, 저거 한다고.
자결한 번개야, 자결한 번개.
똥 조심하세요. 죄송해요.
빨파, 빨파.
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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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가, 뿌 넘어가, 뿌 넘어가, 뿌 넘어가.
오케이.
이거 빨, 이거 빨강이 움직이세요.
밀려, 밀리는 거 조심하세요.
빨강이 움직이고, 파랑이,
오케이, 오케이.
걸어갈 때 똥 조심.
파랑이 와요.
하자.
타자. 가자, 가자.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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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똥 조심하세요.
어, 나 맞았다, 미안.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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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거기 똥 조심해, 거기.
Thank you.
거기 바로 앞에 똥 있거든?
어, 맞아. 어, 오케이.
여기, 여기 똥 있거든?
Thank you.
빨간색 하나.
빨간색.
풀지 마세요, 그냥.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조심.
응, 저거 전화 변환 한다고 똥, 똥 있는 걸, 씨발. 생각 못했어.
어, 어차피 집화할 때 또 없어져서.
좀 조심합시다, 그냥 지금.
보호막 good.
아, 너무 안 맞는데, 이거.
어, 근데 저거, 저거 저 자리, 그 자리
좀 말포사 있어.
모르듬냥이.
아니냐?
어머. 어머?
그 삼 번 자리 아니냐?
괜찮을걸? 살짝 비켜서면?
예예예예예.
아무튼 뭐, 내 자리니까 내가 알아서 해봄.
아, 씨발.
파란
그거,
너 자리야?
파워.
아,
그거.
음, 내 자리야.
잠깐만. 아,
빨간색 와, 빨간색 와.
어, 씨발.
안쪽 돌 때 조심하세요.
아, 이거는 잘못
맞아.
누구처럼 매번
썼네.
우리
아, 어, 어.
신경 못 쓰다가 죽지 마시고.
이거 내가 바뀌어서 내가, 내가, 내가
조심 조심 안쪽 조심.
조심해, 조심해.
안으로 갈게. 응.
아이고.
맞아.
얘들아, 장,
모르듬냥이.
뭐야, 뭐야.
씨발, 이거.
나 너무 아파.
지금, 지금 전화 변한
뭐가,
응, 응.
사람이 너무 많음.
잡기다.
찾기.
어, 잡기.
뭐지?
아, 안 잡혔다.
<laughs>
와, 우리 게이지 빡빡하긴 하네.
파란색 메두사.
와, 근데 우리 게이지 조심해야겠다.
이거 바스티안 곧 와서 똥만 조심하면
어, 유퍼 good.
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왔다. 바스티안.
제가 강력한 자체 추재.
빨리.
파란색 오른쪽이요.
아, 씨발.
똥 없어졌어요.
일,
똥
똥 조심,
게이지, 씨발.
없어졌대요?
똥 조심.
아, 이거라도.
아, 똥 없어졌네?
응, 없어졌어요.
다행이다.
나이스.
감사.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뭐 이렇게 많이 바꿔?
내 사식이니까.
르르르르. 까꿍.
어.
나이스. <laughs> 일일이야, 일일, 일일. 내가 붙을게, 내가 붙을게, 내가 붙을게.
똥, 똥 깔아, 똥 깔아, 똥 깔아.
모르는 양이.
씨발.
내 친구들은 야옹 하던데.
카운터. 라담스 던질게.
아래 지나 아래 지나셨나 보네.
야옹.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야, 지랄.
아, 아, 아.
이건 진짜
전기 고문 당함.
씨발.
지랄 아니다.
<laughs>
어, 좀 위험해.
다 똑같은 생각.
어, 람결이 괜찮?
빡센데?
아, 람결님한테 가면
괜찮아, 저기로 안 가서. 응.
개웃기겠다.
결이 좀
아니,
그러면 이제 람결님이 슈퍼스타라는 거지.
땡기는데?
똥 깔면서 피자인 것 같아요.
그거 깔면서.
저한테 오면 그냥 죽으면 되죠, 뭐.
안 돼.
에?
안
안
지금 뭐?
돼요.
돼요.
아, 죽으면 <laughs> 그만이야.
전화 조심해, 이거. 아, 이거, 이거 씨발. 이러면 뭐 어떡하라는 거죠? 어, 이따가 타야겠다. 어, 이거 타야겠다.
아, 안 먹고 싶어. 어, 뭐야? 어이?
브로그.
탈 거임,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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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괜찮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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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탈 거임, 탈 거임, 탈 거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나이스. 거기 똥, 똥, 똥.
어, 이거 아프다, 이거. 그냥 하나만 맞아야겠다.
아, 나 이거 중간에 걸치면서 두 대 맞았나 보다. 이거 한 대 가지고 찰량 절대 아닌데.
어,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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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어, 좆됐다.
아,
오!
그냥 우리가 피해, 우리가 피해, 우리가 피해.
아, 딱 붙어, 딱 붙어, 딱 붙어, 딱 붙어, 딱 붙어.
우와.
결투, 결투, 결투.
아,
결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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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투 누군지 확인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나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 조금만 때릴게.
씨발.
조금만. 가자, 가자, 가자. 어휴, 어휴,
시아님 올려줄 수 있어요?
아이, 코로나 걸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히발.
네네네, 고고. 그냥, 그냥 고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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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휴.
지금 고.
씨발.
아이, 씨발, 여기저기 다 옮기고 다니네 그냥.
나이스.
전화 관리 빡세네, 오늘.
어, 이거 근데 천기백 개 어떡하지?
와, 이거 근데 천기백기 차라리 벼- 지금 변할까요?
<laughs> 게이지 비우기?
차라리 지금 비벼, 지금 비벼. 차라리 지금 비벼.
차라리 지금 비벼가지고.
장판에 갖다 지금 비벼.
씨발.
그게 나을 수도 있어요.
어?
이거 그, 어, 다 지금,
어, 어, 타, 어?
오,
어, 잠깐만.
우와, 씨발.
오, 오, 씨발.
아, 무서워.
아, 실화냐?
빨강, 빨강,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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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두 손, 두 손, 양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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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손,
아, 씨발.
빨, 빨.
양손, 빨강 양손, 빨강 양손, 빨강 양손.
아!
어, 뭐야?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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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씨발.
죄송해요, 죄송해요. 빨리 하세요, 그냥.
와, 씨발, 미친.
아, 나 이거 잠깐 변, 변해야 되는 것 같은데.
개놀랬네 그냥.
조심해.
와, 씨발, 뒤집 뻔했네.
오!
천기백 개다.
아이고, 좆됐다.
나온다.
왔다.
안 맞으면 됨?
변환이 좀 앞에나 뒤에 잘 서 있어주는 게.
어, 미친.
이거 누구야, 이거?
아우. 아.
야, 아파. 야, 아파. 파랑, 파랑 아파.
어, 나왔다.
오!
온다, 온다, 온다.
오.
가운데 비껴.
어, 결과가 좋았어.
나이스.
슈아, 슈아님,
잘했어, 잘했어. 잘 넘겼어.
어.
이따가, 어,
오, 찌간.
네.
그, 시- 힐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잠깐만요.
삼버블이 아니면요. 물약이 없어요. 정말 미안한데.
두 번, 두 번. 딱 붙어.
먹고 싶다. 미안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는 멀쩡해요.
뭐라고요? 아, 느, 느네로구나. 느네로가 타고 있구나.
어, 존나 센 거, 존나 센 거.
즉사다. 그냥 갈래.
어이구.
나는 희경.
하는 게 맞아.
응.
나 시정이 없음.
신호!
미안해요, 미안해요.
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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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호.
<laughs> 씨발 새끼. 갑자기 이걸 쓰다니. 갑자기 아니지만.
아무튼 내가, 내가 놀라면 갑자기.
응.
맞음. 미리 말해줄 수 있잖아, 우리 사이에.
잠시만.
갑자기 날리는 거 조심.
어, 맞아.
결투, 결투.
결투, 결투.
저거는요? 응.
또 때릴 거예요.
네, 그러고 갑니다.
슈아님 버프 있으면 지금 올려주실? 응.
원래 아드 먹는 거 맞아요?
어, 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거 두 번 실패하고 가면 끝나겠는데?
실패할 거임. 나, 나 나간다.
오케이.
아파.
아, 오케이.
아, 알아.
나이스 율법.
어, 시정 썼어.
아, 우리 피가, 피가 평등해졌는데?
우와!
아, 그, 으, 으, 으.
원, 더 보자고!
이거 씨, 절구 좀.
어차피 딜 끝났으니까 힐, 힐.
<laughs> 씨발.
피가 평등해졌네.
나 아드 안 먹을래, 이제. 아, 너무 아픈데?
존나 아파.
이렇게 평등을 추구하다니.
어, 아드는 좀 아닌 것 같아.
야? 아, 율법 반응 너무 좋고.
아니야.
아니, 바스티안, 바스티안 그거.
뭔 소리야.
오야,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세, 씨발!
짝시, 짝시한다, 짝시한다.
아, 이 바람직한 민주당들은 빠져.
응, 변환하고 싶어.
파란색 변환하셔야 돼요.
해야 돼.
어, 뭐야?
어?
어.
끝났나?
네.
어? 아, 그렇군요.
굿?
아,
아, 우리 한 시간 했다.
야.
아, 빨리 끝났다.
어, 나, 나 날겠다, 씨발.
아,
어.
아, 슈아님 이제 오클인데.
축하드립니다.
초크레 튕겨서.
그니까.
야, 내 율법 고맙다.
아유.
씨발, 저 지금 성도 빼고 배템이 없어요.
저 성부 빼면 템이 없어요.
아,
나 시장 하나 남았어.
나는 성부랑 물약만 남았는데.
아.
야무져, 야무져.
뭐야? 아, 밖에.
어, 바리케이드.
바리케이트.
아,
나쁘지 않, 나쁘지 않네.
아.
얼마냐? 이만 구백 골.
나쁘지.